열정 가득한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는 채널 꼴찌TV의 우수하고도 무모한 꼴찌PD입니다. 2020년 5월 15일, 오늘은 꼴P라디오 녹음을 이른 아침에 진행 중입니다. 현재 시각 오전 7시 30분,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제게 무척 큰 영향을 주신, 그리고 지금도 정신적 멘토 역할을 해주고 계시는 꼴찌PD의 스승님께 고마움의 뜻을 전하고자 오늘은 스승의 날 헌정 녹음입니다. 사실은 어제 저녁에 만나 뵈서 저녁 식사와 더불어 가볍게 소주 한잔 했는데요. 또 쑥스럽기도 하고 또 워낙 털털하신 분이고 이렇게 감사의 표현을 그닥 좋아하지 않는 편이시고 <laughs> 스승님께서 이 녹음본을 들으실지 모르시겠어요. 가끔 가다가 가끔씩 이제 제 채널을 모니터 해주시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사실 이제 매년 매년 작은 선물을 드리다가 올해는 선물을 드리질 못했어요. 그래서 선물 대신 정말 나이 먹고 쑥스럽지만 <laughs> 비도 오고 오늘 사전답사, 비 오는 날 사전답사 촬영 가기 바로 전에 고마우신 스승님 생각하면서 스승의 은혜 노래 선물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MR이 있나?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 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르거라 가르쳐 주신 스승은 마음의 어버이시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 1절만 하겠습니다. 다른 많은 사람들은 사실 꼴찌TV에 나오는 꼴피의 모습을 보고 꼴값 돈다고 <laughs> 흉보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예상은 되지만 제 스승님은 100% 이해하시고 응원하시리라 믿습니다. 전상현 교수님, 늘 부족한 제게 정신적 조언과 늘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제 뵙고 고맙습니다라는 인사를 제대로 못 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꼴찌TV 꼴피 라디오를 대신해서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요즘 늘 건강하시고요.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